여의도멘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피디입니다. 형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 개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거?
예, 최근에 뭐 형님도 뭐 보셨겠지만 뭐 국토부라든지 금융위, 뭐 금감원 이런 데서 고위공직자 분들이 정말 TV에 나오시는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정말 뭐 국민을 개돼지로 하는 그런 발언을 또 하시고, 또 부동산 문제가 좀 이슈가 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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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고위공직자들의 윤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음. 아, 뭐 얘기하는지 알았어. 뭐 저 갭 투자하고 재건축 물건 갈아타기해서 몇 억 가지고 몇십억 만들고 강남에 집 두 채 있었는데 어떻게 하실 거냐 했더니 팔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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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누구한테 팔 거냐? 아들한테.
아들한테. <laughs> 네.
<laughs> 좀 저도 되게 실망스럽죠. 그런데 오늘은 내가 진짜 답을 알고 얘기하는 건 아니야.
네.
답을 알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우리 여의도 맨션은 진짜 제가 자부심 느껴 하는 게 다른 유튜브 채널보다 댓글의 수준이 굉장히 높아.
맞아요.
그냥 감성적으로 막 떠들고 막 던지고 막 욕이나 하고 넘어가는 수준의 분들이 아니라 굉장히 수준이 높거든. 그래서 진짜 이거는 댓글로 우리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도 진짜 답을 모릅니다. 혹시 오늘 제 발언이 에이 뭐 저렇게 생각하시는구만 그렇게 오해 사게끔 만약에 제가 발언을 하면 그거는 제 말주변이 부족하거나 설명이 불충분해서 그런 거지 진짜 답을 모르겠어요. 같이 한번 그냥 댓글에 그냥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생각들을. 저도 궁금합니다. 나도 공공기관에서 15년 근무했잖아.
그렇죠.
그러면서 얼마나 많은 높으신 분들 가방못질을 했겠어. 그잖아. 뭐 이분 저분 모시고 다니고 뭐 해외 출장도 가고 했었는데, 내가 그 공공기관에서 재직하고 있었을 때 그 장관님들, 차관급들, 그 다음에 기관장님들, 뭐 의전도 하고 그런 출신들하고 같이 일하고, 아, 부총리 모시고 뭐 한 것도 한두 번이 아니야. 그런데 내가 그거 할 때 처음 사회생활 그 초창기 15년 중에 초창기에는 이 사람들은 국가의 높은 직위를 가지고 있고 그만큼 많은 정보와 많은 것들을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니 일반인보다 훨씬 더 높은 도덕성을 갖춰야 된다라고 확신했어.
국민들도 그런 걸 기대하잖아요.
그렇지. 왜냐하면 그래야만 된다고 생각하는 게, 논의하는 내용이 정보가 만약에 이걸 나쁜 마음을 먹으면 이익을 엄청나게 벌 수 있어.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가 우리가 이제 새로 혁신도시로 만들 곳인 거죠.
음.
여기가 행정수도로 내려갈 곳인 거죠. 여기에 산업단지 새로 조성하는 거죠. 다 하는데.
그렇죠.
그 다음에 이번에도 국회에서 한번 걸렸잖아.
음.
뭐 국무회의에서 뭔가 논의했다가 나오자마자 자기 보좌관한테 야 보좌관 계좌로 그냥 매매를 해버렸지.
예, 예, 네.
그만큼 그 높은 자리라는 건 국가의 엄청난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제일 먼저 알고 제일 남들보다 먼저 안다는 그 하나만으로 그냥 엄청나게 돈이랑 바꿀 수가 있어.
그렇죠.
그러다 보니 당연히 엄청난 도덕성을 갖춘 사람들, 이게 법으로 꼭 뭔가 제약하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이건 아니지 하는 사람들로 구성돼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공공기관에서 좀 더 재직을 해보니까 약간 고민이 되는 부분이 생겼어.
어떤 부분이죠?
뭐냐면 나도 이제 나이가 조금씩 드니까 예전에 아주 높은 자리에 가신 분들이야 뭐 내가 얼굴을 직접 알거나 친분이 없는 뭐 학교 선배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한 다리 건너 아는 뭐 직접 아는 게 아니라 아 그분 어떤 분이라고 알고 있죠 이런 정도 아는 분들이 높은 자리에 갔었는데, 나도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 형 동생 하는 분들 중에서도 꽤 그런 분들이 나와.
그렇죠.
형님 어디 기관장을 이번 가셨다면서요.
음.
아니면 아 형님 접니다. 이제 형님이라고 부르기도 제가 이래도 되는지, 장관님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뭐 이렇게 되는 사이가 생긴단 말이야.
그렇죠.
나도 이제 나이가 드니까.
네.
그런데 그 형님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대부분이냐면 자기가 장관 될 줄 몰랐거든.
음.
나랑 놀고 다닐 때.
그 <laughs>
<laughs> 그리고 야 네가 정호라는 애냐? 뭐 몇 학번이냐?
아, 어, 예,
아니면 뭐 하는 분이야? 뭐 하면서 친하게 지냈을 땐 본인이 장관 될 줄 몰랐어.
어, 음, 음,
근데 갑자기 정권 바뀌고 아니면 본인이 약간 갑자기 마음을 달리 먹어서 내가 좀 메시지를 던져야겠다 하다가 발탁이 된 거겠지.
음, 음.
자, 그럼 뭐 여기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내가 장관이 될 줄 알았다면, 높은 기관장이 될 줄 알았다면 진즉부터 일반인보다 높은 도덕성에 맞춰서 살아왔겠지.
그러게요. 아, 이 소위 말해서 이제 커리어 관리를 했겠죠.
그렇지.
어,
그런데 나는 그냥 내가 일개 대학 교수인데 공부나 부동산으로 했지, 아니면 금융으로 했지, 산업으로 했지.
음,
난 그냥 우리나라 수백 명 있는 경제학과 교수 중에 하나일 뿐인데 내가 신경 써야 될 건 딱 하나, 우리 가족.
음, 그렇죠. 뭐 처자식이랑 사는 거.
그런데 여러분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대학 교수들 중에서 돈 많은 사람들은 집이 부자인 사람들이 많지 대학 교수 월급은 얼마 안 돼요. 예.
음,
그래서 아, 내가 미국에서 공부하고 아니면 국내에서 공부를 하든 공부하느냐고 시간을 더 많이 써서 실질적으로 돈 벌기 시작한 것도 늦었고, 그러면 이거 어떡하지? 아, 우리 애는 또 마침 공부를 또 잘해요.
음.
그래서 미국의 아이비 리그를 가고 싶어하고 또 실제 또 갈 만한 성적이야.
또 유학을 보내야 되는데. 음,
야, 이거 어떡하고 어떻게 감당을 하냐. 그리고 내가 유학 갔다 온 그것 때문에 아내는 커리어 패스가 단절됐어.
음.
한국에서 계속 직장 생활을 했으면 은행원이 됐거나 뭐가 돼서 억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여성이었으나 나 유학 갈 때 쫓아가는 바람에 직업이 없어졌어.
그렇죠.
나 혼자 외벌이야.
음.
그래서 둘이 막 잔꾀를 낸 게 잘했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여보, 이쪽 동네 집은 우리 돈으로 못 사. 그럼 어떡하지? 여기 누가 그러는데 재개발될지도 모르는 요 옆에 동네가 있는데 재건축될지 모르는 요거 있는데 이걸 사야 돼. 이것도 우리 돈 없잖아. 갭 투자해야지. 우리 다 요즘 다 그렇게 하는데 뭐 갭 투자하는 사람 천지야?
음.
일반인들 중에선 하잖아요.
음.
그게 또 불법으로 또 무슨 징역을 가거나 이런 건 아니고 편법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뭐 하여튼 뭐 이 정도 수준이었던 걸로 사회적으로 용인이 되니까 그래?
음.
그럼 그렇게 하자 했던 사람들이 천지일 거란 말이야.
음.
그 다음에 애들 교육에 신경 얼마나 많이 쓰겠어. 그러면 또 좋은 동네 갈 돈이 없으면 위장전입. 그래서 예전에 얼마나 또 장관 후보자들한테 위장전입 얘기 많이 나왔어.
음. 그렇죠. 예.
자, 그게 지금까지 제가 봐왔던 이면에 있었던 거예요. 본인이 그 자리에 갈 줄 모르고 일반인 또는 일반인 이하의 도덕성, 윤리성을 가지고 생활을 해오다가 큰 자리에 오겠다는 거야. 그래서 저는 그분들 중에 한 세 분은 야, 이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이 분야에선 이 사람이 탑이야. 이 사람 능력 1등이야. 하는 사람이 안 했어.
안 돼. 예.
아니, 안 간 거야.
안 갔다.
아예 나를 논의조차도 하지 마라.
어.
나 갭 투자 3번 한 사람이고요.
어.
왜냐면 얼마나 잘 알겠어.
예. 그리고 또 국회에서 청문회를 거쳐야 되는데 임명 동의를 거쳐야 되는데 거기 다 탈탈 털리잖아요, 진짜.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런데 내가 최고의 고수라고 했으니, 나도 인정한 고수라고 했으니, 이 사람은 돈의 흐름과 부동산의 흐름과 이걸 얼마나 잘 알겠어.
음. 음.
여기, 여기, 여기네. 요거 가서 어떻게 하고 요거 가서 요거 요거 해야겠네.
음.
딱 할 거 아니야.
음.
갭 투자 3번 한 거야. 그래서 애들 전부 다 미국에 유학 보냈고, 전부 아이비리그에 다녀.
음. 음.
졸업 이제 다 했고.
음.
이런 상황이 된 거야.
조만간 대한민국 국적 포기할 가능성 높고.
그렇게까지도 될 수 있겠지.
예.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아, 저는요 못합니다. 제가 그걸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그런 수준의 도덕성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그만둔 거야. 근데 자, 여기서 그럼 이제 판단을 해야 돼요. 국가를 위해선 이것도 같이 한번 고민해 봐 주세요.
네.
제가 답을 진짜 모르겠다니까요.
음.
국가를 위해선 약간의 도덕성이 좀 흠집이 있더라도 초절정 능력쟁이에게 이 구조적으로 이거 누구도 해결하지 못하는 이 사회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십시오 부탁드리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꼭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겠죠. 그런데 능력은 좀 모자르더라도, 많이 부족하더라도, 아니면 조금 부족하더라도 높은 사람, 완벽한 그 사람을 올리는 게 우리에게 더 이득인 건지, 고민이 돼.
음. 도덕적으로 완벽한 완벽한 그거 어렵네요.
진짜 어려운 문제야.
이거 뭐 천주교 신부님을 뭐 <laughs> 기재부 장관을 보셨어요.
조계종 총무원장님을 <laughs> 국토부 장관에 앉히고 <laughs>
총무원장님을 <laughs> 그 국토부 장관으로 <laughs> 그게 국가를 위해서 맞는 건지.
하여튼 그런 상황이야.
음,
자, 그런데 나는 그래도 학생들에게 너무 면이 안 서잖아.
음,
이게 뭐야, 교수님, 이번에 그 부동산 대책 얘기했던 분들 그 사람들이 다 하고 있었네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나한테 이건 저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라고 하면 나도 할 말이 없잖아. 기성세대 한 사람으로서.
그렇죠.
그래서 예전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리적인 사람을 앉혀야 된다.
음,
왜? 아까 말한 것처럼 워낙 많은 정보를 알게 되다 보니 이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직계 존비속 계좌가 아니라 용중이 너랑 나는 친인척이 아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친인척과 똑같은 사이고, 야 용중아, 형이 너한테 반띵하면 돼.
음, 음,
무조건 내가 아무는 뭐다.
음.
알았지? 하고 내가 국정감사 때 코를 만지면 사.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문자도 남기면 안 되는 거니까.
<laughs> 그렇죠. 예, 예. 내가 국정감사 때 팬티를 보여주면 <laughs> 거길 사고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타짜. 아, 그렇네요. 귀를 만지면 뭐를 사고 뭐 <laughs> 하여튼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
예, 예.
그래서 결국 이거 법과 제도로 틀어 못 막는다. 윤리적인 사람을 그래도 우선순위를 둬야 된다. 그리고 후손들에게 너무 면이 안 서지 않냐 라고 했는데, 일단 그 윤리적인 사람들을 탈탈 털어서 자리를 다 채워도 모자랄 거란 말이야.
음, 그렇죠.
그잖아.
모자라죠.
그러면 그 다음은 어차피 써야 되는 거네. 그지?
그렇죠.
그러면 이게 또 그 윤리적인 사람들로 다 깔면, 자, 반듯하게만 살아. 그럼 반드시 기회가 알았어? 애들한테 그렇게 얘기할 텐데 그걸로 다 깔 수도 없으니, 그럼 애들한테 아니 좋습니다.
네. 음,
장관급 몇 사람들은 전부 도덕성이 엄청난 분들이신데 차관부터는 왜 이래요 교수님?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음, 그렇죠.
이것도 문제였어. 자, 그런데 또 한 가지 정말 황당한 문제가 생겼어.
어떤 문제죠?
윤리적인 사람을 아주 높은 자리에 갔던 분을 직접 모셔본 적이 있어.
네.
나도 무슨 뭐 프로필에 보면 대통령 직속 무슨 위원회 뭐 이런 게 좀 있잖아.
네.
그런 것들 하다가 우연히 어느 부처에 뭐 높은 분을 한번 모셔봤어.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좀 그렇고.
네.
그런데 그분은 진짜 높은 도덕성을 가진 분이야.
음,
그리고 그 정권에선 그런 도덕성을 중요시 여겼던 정권이었어.
음,
그런데 새로운 문제를 발견한 게, 그분은 정말 선의로 무장됐고 돈에도 관심이 없어.
음.
그리고 돈에 흔들릴 사람도 아니었어.
아니에요.
적어도 내가 표면상으로 본 건 그래.
네.
그랬더니 문제가 뭔지 알아?
능력이 없어요.
아니야. 능력도 절정 고수는 아니야. 뭐 공중부양하고 뭐 이런 건 아닌데 축지법 쓰고 아니고 평균보다는 확실히 위지.
음. 채널 대략적으로 아는, 예. 어,
이 정도 능력이면 됐어. 그럼 나머지 능력 있는 사람들이 서포트 해주면 되니까 이렇게 으쌰으쌰 했는데 문제가 생긴 게 뭔지 알아?
음, 음. 뭐죠?
그분이 너무 돈과 무관한 삶을 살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걸 강요하는 거야.
아,
나는 국가에서 일을 하면서 내 몸을 갈아 넣었어.
음.
진짜 세종시에 여러분 밤 11시에 가보십시오. 불 다 켜져 있는 주무부처들이 천지입니다.
아니, 근데 그 일반 그 우리 국민들이 좀 오해하시는 게 저도 뭐 그 공무원들이 뭐 놀고 먹는다, 뭐 철밥통이다, 뭐 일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지만 주변에 공직자분들이 한두 분이라도 있는 분들은 그런 얘기 아마 못 할 거예요. 공직자들이 굉장히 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직자들.
그렇지.
음,
자, 늘공은 그렇다 쳐.
음.
어공이 뭔지 알지?
어쩌다.
어쩌다 공무원 된 사람들. 원래 대학 교수였다가 아니면 시민사회단체에 있었다가 아니면 뭐 그냥 정치권의 보좌관으로 하다가 야인이었다가 다시 들어왔던.
예, 예, 예.
근데 청와대에서 일하고 오면 내가 일하다 나온 분들 웬만한 사람 다 아는데 일가 다 없어져.
아, 스트레스.
스트레스 때문에.
어, 어.
그래서 일을 다 갈아야 돼. 그래서 마지막 해 연봉은 이 가는데 다 쓴다. 이런 소리가 나와. 진짜로.
치과보험을 들고서 들어가야 되겠네요.
<laughs> 그럴 정도야.
예, 예.
자, 그런데 이 헌신을 했어.
음,
근데 나는 일반인 수준이거든.
음,
저도 일반인 수준이에요. 제가 무슨 높은 도덕성 가진 사람 아닙니다.
음, 음,
그래서 당연히 우리 가족 노후까지 내가 책임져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명성이를 비롯해서 우리들 적어도 내가 우리 스튜디오에서는 CEO니까 밥 굶기면 안 돼.
음, 음. 그렇죠. 또 보리도 있잖아요, 또.
월급 걱정하면 안 되고 보리까지 있고 그렇네.
<laughs>
그러면 아 이게 단순히 야 내가 너 안 굶겼잖아, 아 이렇게 회사 운영하면 어떡해. 월급을 조금 올려주든 아니면 뭐 성과급을 주든 뭐래도 뭐 부족하겠지만 야 그래도 없는 살림에 형이 이 정도까지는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해가야 될 텐데, 나는 월급을 못 받더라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게 가장들의 그 마음인데
그렇죠. 음. 대표들의 또 마음이고.
갑자기 우리 여의도 맨션은 숭고한 채널입니다. 이 사회를 바르게 하기 위한 메시지에 우리가 헌신했잖아요.
음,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음,
내년에도 수고해 주세요.
음,
근데 물가가 진짜 많이 올랐는데, 근데 또 제가 요즘 애가 이제 대학을 가야, 대학 등록금 뭐, 나 몰라요?
음, 음,
나 지금도, 월세 살고 있고, 나 지금도
아니 근데 알겠는데. <laughs> 알겠는데.
<laughs> 내가 무슨 얘기 하려는지 감 오지?
알죠. 저도 상황극 한번 해봤어요.
진짜 이런 상황이 생겨요.
예.
그럼 어떤 문제가 되냐면 너무 높은 도덕성을 가진 사람이 나머지 일반인들 수준의 도덕성을 지키면서 그냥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살아가는 사람에게 그걸 강요하는 거야.
음. 그렇죠.
근데 이게 그 입장이 되어보지 못하면, 아니 말이야, 높은 사람들이 말이지 도덕성을 가지고 말하고 국가를 위해서 헌신해야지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내가 그 당사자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 주세요. 내가 3년 일했어. 이게 그리고 평생 직장이 아니잖아.
네, 그렇죠.
정권 바뀌면 나도 나가야 돼.
음.
근데 일단 어느 정권에 청와대에 들어가서 일했다, 장관이 됐다, 기관장을 했다면 브랜드가 붙어.
음.
아, 저쪽은 뭐 노빠야, 아니면 MB야, 아니면 뭐 또 어디 있을까, 뭐 문캠이야, 뭐 이렇게 있잖아.
음. 어. 예, 예. 낙인이 찍어지죠.
그렇지.
예.
윤캠이야, 문캠이야 다 낙인이 찍혀.
음.
그러면 아주 나쁘게 얘기하면 요 사람의 임기 기간 동안 나는 평생 먹을 밑천을 만들어야 돼.
그렇죠.
밑천이라는 게 금전적으로 막 땡긴다는 게 아니라 뭐 네트워크라든가 그 다음 뭔가 행보에 대한 어떤 뭔가 가이드를 받아놔야 되는데, 윗사람이 우린 국가를 위해서 헌신한 거야.
음. 그렇죠. 음.
안녕. <laughs>
나는 할 거 다 했다. <laughs>
이거 뒷감당 어떻게 할 건데?
그렇죠. 아,
그리고 그런 사람 밑에서 우리는 헌신하고 일할 수 있나? 불안해서 못해.
아니, 그 갑자기 그 전국시대 우리 그 유명한 우리 맹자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불현듯 생각이 나네요.
뭐라고 했는데?
이 유항산 유항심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려운 얘기다. 좀 얘기 좀 해줘.
이게 경제적 안정이 받쳐지지 않으면 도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맹자 선생님도.
맞아.
음.
자, 그런데 예전에 원팀으로 뭔가 끈끈하게 어떤 정권에서 쫙 끌고 갔을 때는 이게 올바르다는 게 아니고요. 방금 그 얘기를 하니까 말씀드린 겁니다. 이 대통령이 나쁜 짓 해서 그 재벌 총수들에게 돈 뜯어놓은 걸로 임자 수고 많았어.
어, 음, 어,
뭘 던져줘. 이게 뭡니까? 세봤더니 다 수표로, 뭐 예를 들어서 1억짜리 수표로 30장 들어있고 뭐 그럴 수 있잖아.
어, 음. 야, 평생 평생 책임져 주는 거.
평생을 책임져 준 거란 말이야.
음.
그러니 뭐 목숨 거는 거야.
목숨 거는 거죠.
그런데 요즘은 어떤지 알지?
음,
요즘은 청와대와 당도 다른 것 같고, 당 안에서도 계파가 다른 것 같고, 그나마 누가 뭔가 돼서 공천권을 쥐고 흔든다라고 하면 잠깐 모였다가 또 싹 빠지고, 상황이 그렇게 됐어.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러니 지금은 그러다 보니까 불협화음과 소리가 많은 거지. 당내에서도 다양한 소리가 나오고, 당연히 당이 다르면 더 다양한 소리가 나오고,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그 비자금 엄청 조성해서 야당에도 돈을 줬잖아.
음. 아, 그렇죠. 예.
제일 무서운 게 우리 대기업들이 여당에도 몇 푼 줄 때 야당에도 몇 푼 줬잖아.
아니 그 부잣집 막내 아들이 보면 나오잖아요. 예, 나오잖아요.
나오잖아. 그래. 그거 다 아는 우리 공공원한 비밀인데.
음.
그리고 박통도 DJ에게 비자금 줬잖아.
음. 뭐 전두환도 DJ한테, 예, 전두환도 DJ한테 20억 준 거 시인했잖아요.
다 줬고 다 했잖아.
예.
누구도 자유롭지 않아요.
음.
누구도. 이게 비정한 한국의 현대사예요. 누가 청렴하다고 감히 얘기할 수가 없어.
음.
자, 그런데 그 비자금을 받으면 그 사람은 또 자기 식소를 챙겼거든.
그렇죠.
그러니 그 사람만 바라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동교동계 무슨 상도동계가 있었는데 지금은 무슨 계가 어디 있어.
음. 이게 뭐 상도동 게, 예. <laughs> 예, 그렇죠.
그잖아. 그래서 그걸 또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걸로 돌아가자는 얘기 아닌 거 아시죠?
음.
그 정도 수준으로 들으시는 분들은 당연히 없다고 생각하고.
네.
자, 그럼 다시 돌아와 보자고. 고위공직자들에겐 일반인보다 더 높은 도덕성을 요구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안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어떤 접근이 필요한 건가?
음.
난 모르겠다는 거야.
어떤 기준을 일단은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 자체가 국가의 주요 정책 결정을 다 인간이 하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일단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해야 된다, 뭐 도덕적으로 완벽해야 된다 이런 거보다는 야 그래도 이거 있는 애는 안 된다라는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은 있어야 된다고 당연히 생각해요.
근데 그게 어떨 때는 자꾸 깨져가는 것 같지 않아?
음. 음.
원래 이 선은 꼭 지켰는데 그거 깨졌고,
예. 뭐 음주운전은 절대 뭐 안 된다. 뭐 또는 예, 그렇죠.
그런데 그것도 깨졌고, 그리고 또 다른 것도 많이 깨졌어.
네.
그래서 그럼 어디까지 깨지는 거지? 그렇게 해도 되는 건가? 능력만 있다고? 그리고 그 사람이 능력 있는 건 맞나? 뭐 그런 것도 있잖아.
그렇죠. 그 사람이 능력 있는지 없는지가 뭐 요거보다 작은 뭐 작은 시 지자체에서는 능력을 발휘했지만 더 큰 물에 가서는 능력을 발휘 못하는 경우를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그것도 모르겠어. 그것도 맞지.
네.
자, 그래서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진짜 이번에는 결론을 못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